예전에 저는요, 그냥 전형적인 워커홀릭이었습니다. 야근 좀 해야지 사람이 되지. 후배들한테 그렇게 말하던 사람이 바로 저였죠. 그런데 아버지의 편지를 다 읽고 난 뒤 제 입에서 처음으로 이런 말이 나오더군요. 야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. 다 집에 가. 후배들이 놀란 눈으로 절 쳐다봤습니다. 좋아요와 댓글로 감동적인 사연을 응원해 주세요. 저는 요즘 후배들에게 제일 먼저 야, 건강은 괜찮냐를 물어봅니다. 예전 아버지가 저에게 그랬던 것처럼요. 성공보다, 승진보다, 실적보다 그 사람의 몸과 마음이 먼저라는 걸 이제야 조금 이해하게 됐거든요. 아버지가 평생 전하고 싶었던 말이 결국 이거였다는 걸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. 일 중독이던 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, 아버지가 제게 남긴 마지막 메시지는 왼쪽 아래 원본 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.